도박 한번 해보죠. 이 정도 단가면 뭐 씨, 한번 무조건 들어가줘야지. 우선 내 빠르게 들어가서 어, 큰 거 큰 거 한번 얻어 걸리를 바라면서 한번 가봅시다. 네, 안녕하세요, 호야입니다. 네, 오늘도 나왔고요. 네, 오늘이 오일? 목요일? 오일 목요일이야? 네, 오일 목요일이고, 네, 우선 떨어진 데는 아, 이게 파크빌 아파트였는데 여기까지 우선 나왔습니다. 그냥 천천히 나왔고, 콜은 네, 무동에서 대원동 삼만 원. 음, 잘 줬어요. 잘 줬어. 예, 아, 근데 오늘 콜이 많으려나 모르겠다. 예, 조금만 일찍 왔으면, 예, 아이, 안 됐겠다. 예, 대원동에서 내서 삼만 팔백 포인트인가 하나 있었고, 예, 순삭. 예. 어, 여기서 이제 고민입니다. 어디를 갈지. 대원동으로 갈지 상남으로 갈지. 이래 보면, 아, 요 대원동 요게 보이고, 안 그러면 네, 요쪽에 상남 중앙동 이쪽으로 갈지. 아, 어중간하다. 확실히 콜은 네, 상남에서 많이 뜨긴 할 건데 기사님이 많아서 적당한 것이 <laughs> 좋은 거 잡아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다. 대원동 있으면 그나마 네, 단가 좀 좋게 찍고 나갈 수 있는데 콜이 또 안 뜨다 보니까 음, 고민이 됩니다. 고민이 돼. 예, 차라리 요 내동에서 하나 딱 하나 얻어 걸리면 될 것 같은데, 음, 목적지는 네, 우선 중앙동으로, 예, 잡고 천천히 이동하면서 왠지 느낌상 아홉 시까지 <laughs> 죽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아, 제발 아홉 시까지만 죽지 말자. 예, 빠르게 넘어가면서 하나 걸렸으면 좋겠는데, 우선 오늘도 다들 화이팅 하시고 저도 두 번째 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나와도 씨, 연계가 안 되니까 힘들다는 거. <laughs> 그럼 좀 이따 콜 잡고 오죠. 네, 왔습니다. 예, 빙파리들 네, 다 제까고, 그리고 맞춤이 안 들어와요. 마창진 다 빼나니까. <laughs> 부산 하나 동네 삼만 팔천 포인트 떴길래, 아, 맞춤 제발 한번 맞춤 꼽혀줘 했는데, 아, 네, 그거 맞춤 들어오길래 그거 맞춤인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이상한 데가 맞춤 들어오네. 아, 별로 가기 싫었는데 우선 단가는 네, 제대로 싸졌어요. 밀양 삼문. 어, 밀양 가서 한번 도박 한번 해보죠. 이 정도 단가면 뭐, 씨, 한번 무조건 들어가줘야지. 우선 네, 빠르게 들어가서 어, 큰 거 큰 거 한번 얻어 걸리를 바라면서 한번 가봅시다. 음, 여기서 밀양 가서 한 육만 포인트짜리 하나만 찍고 나오면 오늘 아야 팔씨 킥보드에 발 찡겼어. 씨. 우선 네, 빠르게, 예, 오우씨, 하단 오만 원. 예, 밀양 가서 오도록 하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 오십 분. 시간은 진짜 좋은데 과연 뭐가 뜨려나? 뭐가 뜰까요? 어, 가곡? 산문? 어디로 가지? 산문에 있어도 딱 중앙이라서 시청 쪽이랑 밀양역 쪽이랑 여기서 노려봐도 될 것 같긴 한데, 음, 안 그러면 좀 먹자 쪽으로 이동을 할까? 어, 추워라. 여기서 대박은 한 육만 포인트, 그리고 중박은 한 사만 초반대, 그리고 그나마 다행이다 싶은 건 진영. <laughs> 진영, 진영이 제일 많이 뜨긴 한데, 아, 한번 두고 보죠. 한번 뭐가 뜨려나. 예, 우선 여기서 열한 시까지 한 1시간 넘게 존버 들어갑니다. 좀 빨리 좀 떠줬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도박이 과연 성공할지 안 할지. 아, 콜이 한 개씩 띄엄띄엄 떴네. 한번 보자. 예, 과연 뭐가 뜰런지. <laughs> 설마 죽으려나? 죽기 하는, 죽지는 않을 것 같긴데. 그럼 우선 좀 이따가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따 징징 짜면서, 예, 기차 탑니다 할 수도 있고, 오예 웃으면서 오, 콜 잡았다 할 수도 있고. 그럼 좀 이따 올게요. 네, 왔습니다. 과연 콜을 잡고 왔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아, <laughs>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laughs> 예, 지금 밀양역 왔고요. 아, 뜬 거라고는 뭐 밀양 간내콜 네 개, 딱 네 개 떴어요. 그리고는 콜 하나도 안 뜬다. 와, 야, 심각하네. 괜히 왔네, 괜히 왔어. <laughs> 도박 실패. 어, 진영이라도 하나 떴으면 감사합니다 하고 갈 건데 콜 하나도 안 울리는 거는 뭐야 진짜. 와, 야, 네, 산문에서, 예, 빙콜 하나 뜨고, 그리고 내이동에서 빙콜 뜨고. 예. 네, 여기서 우선, 네, 어, 좀 이따 십 분 뒤에 창원 나가서 열두 시 도착하면 그냥 복귀콜 잡고 들어가야겠다. 아, 추워 죽겠네 진짜. 밖에서 지금 한 시간 반 동안 떨었다. 와, 진짜. <laughs> 우선 네, 기차 타고 내려갑니다. 네, 그럼 좀 이따가 창원 가서 콜을 잡고 오도록 하죠. 실패, 실패, 실패. 왔습니다. 괜히, 괜히 상남까지 내려왔다. 네, 우선 네, 용지동에서 떴고요. 우선 네, 이걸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총 세 콜 탔네. <laughs> 밀양에서 망해버렸고, 우선 이거 타고 복귀하고, 어, 내일, 네, 내일은 언제 또 시작하려는지 모르겠다. 어, 이거 왔는데, 와, 콜도 없고 기사님 터져나가고 한 오십 분? 네, 오십 분 정도 되는 것 같아, 상남에.
우선 이거 타고 들어가서 빨리 쉬고 내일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아, 도박을 하긴 해야 하는데 <laughs> 씨, 이게 딱 도박만 성공했으면 오늘 아, 좀 멋지게 할 수 있었는데 실패해서 조금 아쉽고, 네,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어요.